블랙프라이데이는 오늘이 마지막인데요. 하루 전 인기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기 제품은 빠르게 품절될 수 있으니 평소 마음에 담아둔 상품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해보세요. 초대형 행사인 만큼 코드가 빠르게 소진이 됩니다. 할인 코드 정보의 자세한 내용은 본문을 통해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십삼 인치와 십오 점 육 인치 크기로 사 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와 오백오십 니트의 밝기를 지원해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정확한 색상 표현이 가능하고 터치 스크린 기능으로 직관적이고 편리한 조작을 제공합니다. C타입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통해 엑스박스, 스위치, 노트북 등 다양한 기기와 연결할 수 있어 게이밍과 업무 모두에 활용 가능해요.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이동이 편리하고 내장 스탠드를 통해 원하는 각도로 조절할 수 있어 사용성이 뛰어납니다. 듀얼 모니터로 활용해 생산성을 높이거나 고화질 게임과 영화를 어디서나 즐길 수 있고 이동이 잦은 사용자에게 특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브이로그, 인터뷰, 강의 등 다양한 녹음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는 편리한 마이크입니다. 이 세트는 두 개의 송신기와 하나의 수신기로 구성되어 있어 두 사람이 동시에 녹음할 수 있고 아이폰, 안드로이드, 카메라, 노트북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송신기와 수신기는 자동 페어링이 가능해 복잡한 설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고 천이백 밀리암페어 충전 케이스가 포함돼 야외 촬영 시에도 안정적인 전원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케이블이 포함돼 여러 기기와 쉽게 연결할 수 있어요. 작고 가벼운 컴팩트 디자인과 전용 하드 파우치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고 깔끔한 음질과 간편한 사용법으로 콘텐츠 제작자들에게 추천할 만한 도구입니다. 이 제품은 게이머와 스트리머를 위해 설계된 네 채널 알지비 오디오 믹서로 엑스엘알 마이크 인터페이스를 지원해 고품질 오디오로 각 채널마다 볼륨을 개별적으로 조절할 수 있어 게임 소리, 음성 입력, 배경음악 등 다양한 소스를 유연하게 믹싱할 수 있어요. 사십팔 볼트 팬텀 파워를 지원해 콘덴서 마이크 사용도 가능하며 남성, 여성, 로봇 등 여섯 가지 음성 변조 기능으로 재미있는 효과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C타입 연결을 통해 피씨와 간단히 연결되며 알지비 조명으로 스타일을 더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스트리밍, 팟캐스트, 음악 제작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 가능해요. 이 제품은 어디서든 에스프레소를 즐길 수 있는 휴대용 에스프레소 메이커입니다. 십팔 바의 강력한 압력을 통해 풍부한 크레마와 깊은 풍미로 에스프레소를 추출할 수 있어요. 약 삼백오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와 손바닥에 들어오는 컴팩트한 크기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전용 하드 파우치에 보관해 여행이나 캠핑 등 야외 활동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십일 밀리미터 더블 바스켓으로 최대 십구 그램의 원두를 담아 진하고 깊은 맛을 느낄 수 있고 티스톤을 물로 간단하게 추출이 가능합니다. 세척이 쉬워 유지관리도 편리하고 커피 좋아하시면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클래식한 남녀 공용 러닝화입니다. 고급스러운 스웨이드와 메쉬 소재를 사용하여 통기성과 내구성을 높였고 그레이 컬러의 빈티지한 매력이 돋보입니다. 미국에서 생산되어 품질과 디테일에 신경 쓴 제품으로 뉴발란스의 대표적인 cushioning 기술로 장시간 착용 시에도 편안함과 우수한 접지력을 제공하여 다양한 지면에서 안정적인 보행이 가능합니다. 일상생활은 물론 가벼운 운동 시에도 활용할 수 있는 운동화로 클래식한 스타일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에프엠 스테레오, 에이엠, 에스더블유, 엘더블유, 에이아이알 밴드를 지원하는 디지털 휴대용 라디오로 다양한 기능을 콤팩트한 디자인에 담아낸 제품입니다. 디에스피 기술을 적용해 수신 감도와 음질을 향상시켜 선명한 방송 청취가 가능하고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여행이나 야외 활동에서도 휴대하기 좋습니다. 디스플레이에는 시계와 온도 정보가 표시되고 알람 기능으로 라디오나 부저를 이용해 원하는 시간에 알림을 받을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다양한 주파수의 방송을 수신할 수 있고 이어폰 사용 시 약간의 노이즈가 있을 수 있지만 전반적인 성능과 기능은 뛰어납니다. 일상 속 라디오 청취부터 야외 활동까지 활용도가 높은 라디오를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샤오미 로봇 청소기입니다. 최대 이천 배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미세먼지부터 큰 입자까지 깨끗하게 청소하고 듀얼 로봇팔 브러쉬로 모서리까지 꼼꼼하게 닦아줍니다. 회전형 물걸레 시스템은 바닥을 깔끔하게 청소하고 카펫 위에서는 물걸레를 자동으로 들어 올려 효율적으로 작동합니다. 엘디에스 센서와 쓰리디 매핑 기술로 집 안 구조를 정확히 파악하고 최적의 청소 경로를 계획해요. 스마트 베이스 스테이션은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우고 물걸레를 육십 도 온수로 세척한 뒤 열풍으로 건조해 위생적으로 관리합니다. 자동 커팅 기능도 탑재되어 브러쉬 엉킴을 방지해 유지보수가 간편합니다. 청소 시간을 줄이고 삶의 질을 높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이만 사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과 최대 백사십 와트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휴대용 보조 배터리입니다. C타입 포트 두 개와 A타입 포트 한 개를 갖춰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요. 내장된 엘이디 디스플레이는 배터리 잔량과 충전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 등 여러 기기를 충전할 수 있어 여행, 출장, 야외 활동에서도 유용하고 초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대용량과 고속 충전이 필요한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세 개의 C타입 포트와 한 개의 A타입 포트를 통해 최대 다섯 개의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고 C타입 포트 중 두 개는 각각 최대 백사십 와트 출력을 지원해 고성능 노트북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유, 유케이, 유에스, 에이유 등 이백 개 이상의 국가에서 사용 가능한 네 가지 통합 플러그를 탑재해 별도의 어댑터 없이도 편리합니다. 내장된 십 암페어 듀얼 퓨즈와 온도 제어 기능이 과전류, 과전압, 과열로부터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열 방출이 적고 작지만 높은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어 여행 중에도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 전압 변환 기능은 제공되지 않으므로 사용 전 전압 확인은 필수입니다. 여행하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백 와트의 고출력으로 빠른 가열이 가능하고 온도 조절 기능을 통해 다양한 작업 환경에 맞게 설정할 수 있는 다용도 제품입니다. 다양한 팁과 호환되어 정밀한 작업이 가능하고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통해 현재 온도와 상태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휴대성이 뛰어나 야외 작업이나 이동이 잦은 환경에서도 유용하고 자동 슬립 기능으로 에너지 효율도 높였습니다. 전자기기 수리, 디아이와이 프로젝트, 정밀 납땜 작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 가능하고 내구성과 성능을 동시에 갖춘 믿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컴팩트한 크기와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 덕분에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용접 키트입니다. 이 제품은 컴팩트한 디자인과 다기능성을 갖춘 실용적인 아웃도어 조명입니다. 손전등, 조명등, 무드등의 세 가지 모드를 제공해 다양한 상황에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손전등 모드는 주백광으로 집중된 빛을 비추고 조명등 모드는 부드러운 전구광으로 눈부심을 줄여줍니다. 무드등 모드는 촛불 느낌의 따뜻한 빛으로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아이피엑스육 등급의 방수 기능으로 비오는 날씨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고 유에스비 충전식 배터리는 최대 쉰 시간 사용이 가능해 장시간 야외 활동에도 적합합니다. 백삼십오 그램의 가벼운 무게와 손바닥 크기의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좋고 캠핑, 백패킹, 야간 산책 등 다양한 아웃도어 환경에서 유용합니다. 이 제품은 네오디뮴 자석으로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고정하고 최대 십오 와트의 무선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편리한 차량용 충전기입니다. 자기 정렬 기능으로 충전 효율을 높이고 아이폰의 맥세이프와 완벽히 호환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 디자인과 삼백육십 도 회전 기능을 통해 다양한 각도로 조절할 수 있어 운전 중에도 화면 확인이 쉽습니다. 대형 접착 패드와 견고한 슬롯은 평평한 곳뿐만 아니라 곡면에도 안정적으로 부착할 수 있어요. 금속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한 손으로도 쉽게 조작 가능해 안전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차량 내 스마트폰 사용과 충전을 더욱 편리하게 해줄 필수 아이템입니다. 오늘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소개해드린 제품들 중 마음에 쏙 드는 아이템을 발견하셨길 바랍니다. 쇼핑은 단순히 물건을 사는 것을 넘어 나만의 생활을 더 풍요롭고 즐겁게 만드는 과정이기도 하죠. 매일 새롭고 특별한 상품이 기다리고 있으니 다음 소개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즐거운 쇼핑 되시길 바랍니다.